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 알려주는 세미나 고우성 PD입니다. 요즘같이 급변하고 미래를 예측하기가 힘든 시대에 테크 분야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에서도 애자일하고 유연한 것이 경쟁력의 원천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15년 전쯤에 ubiquitous work, 모바일 오피스 이런 것이 한때 화두가 되었다가 제대로 사무실에 적용이 안 되었던 가장 큰 이유는 환경 셋업의 어려움과 사용자의 불편함이었는데, 요즘은 얼마나 편해졌는지를 로지텍의 하이브리드 워크플레이스를 제가 탐방 체험하면서 느껴보았습니다. 특히 직원이 갑자기 늘었거나 사무실 환경을 공유 오피스 같은 유연한 환경으로 만들고 싶은 회사 관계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아까 들어오면서 봤는데 너무 모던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오피스가 꼭 공유 오피스 아주 좋은 데처럼 모던한데, 원래 그럼 여기가 10년 동안 이런 오피스가 아니었어요?
예.
원래 여기 구조는?
원래는 굉장히 전통적인 workplace였는데, 이렇게 이제 그 각자 자리가 딱딱딱 나눠져 있는 상태였는데, 저희가 하이브리드 workplace로 바꾸게 된 계기가 원래 저희가 임직원 수가 25명 정도 됐었거든요.
<laughs> 칸막이 치고, 어? 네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35명 정도로 좀 늘어나면서 기존 오피스 공간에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좀 초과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지사장님께서 오피스를 더 넓혀야 할지 아니면은 하이브리드 workplace로 좀 바꿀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결국 이렇게 하이브리드 형태로 변경하게 됐습니다.
하이브리드를 하면서 동시에 이 공간을 나중에 이제 고객분들이 와서 데모센터로도 활용될 수 있게, 체험할 수 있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고객분들도 많이 모시고 와서 이제 핫데스크라든지 아니면 미팅룸에 대한 솔루션들 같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공간이 줄어들었으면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 아닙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불필요한 공간은 많이 줄였지만 또 필요한 공간은 또 늘렸기 때문인데요.
뭐가 필요한 건 어떤 거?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하이브리드 업무 형태다 보니까 협업이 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협업을 잘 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서 저희가 미팅룸을 좀 여러 개 늘렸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미팅룸이 4개였는데 현재는 좀 7개로 늘어난 상태이고요. 지정좌석은 원래 27개 정도 있었는데 오히려 핫데스크 공간으로 16개로 좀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핫데스크라는 것은 이제 지정좌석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약해가지고 쓸 수 있는 공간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됐을 때 오셔가지고 쓰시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보니까 핫데스크도 좀 다양한 형태의 핫데스크가 있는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래서 어떤 자리는 모니터가 있는 자리도 있고, 어떤 자리는 모니터가 없이 그냥 있는 자리도 있고, 그리고 어떤 자리는 또 모션 데스크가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네. 서서 일할 수 있는?
예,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저 같은 사람 딱이네. 저는 항상 서서 일하는데.
그래서 하나 이제 한번 써보시면은 저거를 이제 필요로 하신 분들은 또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본인이 원하는 이제 기능이 있는 자리를 가서 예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예약하는 거는 제가 여기서 모바일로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예, 맞습니다.
예약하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아, 스마트폰에서 바로?
로지튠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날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이제 예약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예약을 해보면 저희 오피스의 맵을 미리 이제 등록을 해 놓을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 초록색이 있는 부분이 현재 사용이 가능한 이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어떤 자리에 어떤 디바이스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리스트를 눌러보면은 자리마다의 특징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는 헤드폰이 있고 모션 데스크가 있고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제가 여기 자리에 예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약을 하면은 저희 팀원들이 이제 나오는데요. 예전에 전통적인 workplace 같은 경우는 팀들 간에 모여서 이제 그 업무를 보잖아요. 그러면 어디서 누가 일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데 핫데스크 같은 경우는 누가 어디서 일하는지 모르니까 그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체크를 해서 이제 알려주게 되면은 제가 어느 자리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들에 대한 noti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바로 이제 예약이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소뿐만 아니라 뭔가 내가 무슨 일을 한다는 것까지 갈 수가 있겠네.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예약되어 있는 현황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예, 그러면 직접 자리에 가서 어떻게 좀 보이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예. 좀 전에 제가 예약했던 자리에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로지독 플렉스라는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일반 도킹 스테이션에 터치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 디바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이름 이제 김형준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예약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있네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직관적으로 이 자리가 지금 예약이 되어 있는지 예약을 할 수 있는지를 이제 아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로지독 플렉스에는 지금 모니터하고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 웹캠과 같은 디바이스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한번 노트북을 붙여서 어떻게 연결이 쉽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케이블은 저쪽으로 빼놓은 상태고요.
아, 이거만 꽂으면 다 끝나는 겁니까?
예, 여기 USB-C 포트 케이블만 꽂으면은 모든 연결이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트북에? 예. 아, 바로 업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도킹 스테이션 기능이 없으면은 사무실 출근해가지고 여러 가지 디바이스들 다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손쉽고 편리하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업무를 이제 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이게 뭐야? 모션 데스크에서 키높이 책상이죠, 이게요?
예, 맞습니다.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내릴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서서 일하는 걸, 저처럼 서서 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여기서 일하겠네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저 옆에는 또 보니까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저 똑같이 핫데스크죠? 저기도.
예, 맞아요. 여기 다 핫데스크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보세요? 이런 예전부터 우리가 그때 언제야? 2010년도인가? 그때 한창 모바일 오피스만 해가지고 이런 거 있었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이제 다시 엔데믹이 되면서 이런 이제 핫데스크 같은 이런 것이 실제로 사무실에서도 많이 이제 생겨날 거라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충분히 생겨난다고 보고 있고요. 예전에 제가 지금 로지텍에 다니기 전에 다른 회사에서도 모바일 데스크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냥 그 넓은 데스크였습니다.
<laughs>
그러면 누군가는 출근하면은 이만큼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키보드, 마우스 자기 거 챙겨가지고 와가지고 설치를 하나씩 다 합니다.
네.
그런 개인화하는 작업들에 대한 리소스랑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현재는 이렇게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구성으로 놔둔다면은 사용자들이 굉장히 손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런 모션 데스크든 아니면 다양한 데스크들을 위치도 다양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핫데스크를 한 다음에 직원들이 자기가 원하는 취향을 거기서 일하게 한다면 직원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로지텍의 데스크 부킹이라는 솔루션이 자리 예약만 하는 게 아니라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 어떤 자리에 대한 사용률이 높고 어떤 자리는 사용률이 적은지에 대한 그 인사이트를 나중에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관리자분들은 아, 이 창문 근처에 자리가 예약이 많이 된다. 그러면 창문 근처에 이제 데스크를 많이 세팅할 수도 있고, 모션 데스크를 위주로 이제 예약이 된다라고 하면은 모션 데스크를 좀 늘릴 수가 있는 거죠.
아. 네네.
그래서 지금은 직원들이 원하는 니즈를 물어봐서 확인할 게 아니라 어떻게 업무에 대한 선호도를 갖고 있는지를 그런 데이터를 통해서도 이제 확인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아까 부장님께서 여기를 이제 그 로지텍의 이제 지사님께서 이렇게 바꾸시려고 했던 그 계기가 이제 직원들이 늘어나고 했을 때 이제 여기 평수를 넓혀야 되나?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렇게 만든 거지 않습니까? 평수를 넓히는 대신에 오히려 평수를 좁히면서 이제 핫데스크도 만들고 회의를 많이 한 건데, 그런 것처럼 그 기업이 뭔가 직원이 갑자기 늘어난다든지 아니면 많이 줄어든다든지 뭔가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이럴 때 이런 걸 고려하면 좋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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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굉장히 유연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인원수가 더 늘어나거나 더 줄어들어도 저희는 어느 정도의 최적화를 시켰기 때문에 고정비, 기업의 고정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관리비라든지 임대료 이런 것들에 대한 세이브를 많이 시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연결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액자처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화면에다가 가족 사진이나 아니면은 이제 놀러 가고 싶은 사진이나 아니면은 사고 싶은 자동차 같은 사진을 띄워놓고 업무를 할 때 좀 동기부여를 좀 받으실 수 있게끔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해주기도 하고요.
아, 아, 아. 네. 아, 그 핫데스크지만 뭔가 나만의 공간이 되는 거네요. 그 순간은.
맞아요. 예. 그래서 디바이스 연결에 대한 개인화도 있지만 이런 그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액자를 놔둠으로써 액자 형태로 쓰시면서 내 개인 공간처럼 이제 순식간에 이제 바꿀 수 있는 거죠.
네. 또 요거를 또 이런 디테일한 터치로 또 이용하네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캘린더하고 연동이 되면은 개인 업무 일정을 여기에 이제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노트북 연결하면은 오늘 일정들을 여기 리스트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고, 좀 재미난 기능은 만약에 일정 중에 줌이나 구글이나 팀즈와 같은 화상회의 일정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에 바로 이제 조인할 수 있는, 미팅에 조인할 수 있는 버튼이 이제 활성화가 돼요.
아, 네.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화상회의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여기서부터만 누르면 바로 화상에.
예, 그래서 그전에는 막 캘린더 들어가가지고 어떤 미팅인지 확인하고 찾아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럴 필요 없이 원터치로 손쉽게 이제 화상회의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죠.
네네. 들어가면 여기도 이미 카메라, 저 헤드 다 있으니까 바로 할 수 있겠네요.
예, 여기 다 저희가 세팅을 다 해놔서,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연결을 끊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를 남겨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제가 아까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제 자리인데 제 디바이스가 빠지는 순간 다시 돌아오겠다.
아.
예, 제가 미팅에 들어가 있다.
<laughs>
아니면 밥 먹고 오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메시지를 남겨놓을 수가 있거든요.
네네. 보통은 이제 이런 로지텍 같은 이런 전문적인 이제 솔루션이나 제품을 이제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에서는 보통 자기들은 안 쓰고 남한테 이게 좋다 좋다 하면서 <laughs> 막 사실 좋아 이렇게 하거든요.
예. 예.
근데 로지텍은 지금 이제 본인들이 직접 이걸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예. 예. 왜냐면은 저희가 쓰면서 좋은 점을 많이 알아야 또 고객분들한테 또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는 먼저 다 써봅니다.
<laughs> 네. 맞.
예.
아, 좋네요.
예.
단순 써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잖아요.
예, 이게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게. 아, 네.
예. 예, 이 제품이 렐리바 허들이라는 제품입니다. 허들룸에 이제 적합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허들룸이 뭐예요? 허들룸 모르는 분들.
허들룸은
소형룸? 뭐야?
이제 소형 미팅룸인데 누군가가 와서 쉽게 왔다가 미팅을 하고 흩어지는, 약간 뭔가 이제 거추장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소모임을 굉장히 손쉽게 하고 이제 흩어질 수 있는 작은 공간이다.
아, 퀵하게.
예, 그래서 이 제품은 6인 이하의 미팅룸에 적합한 제품이고, 렐리바 허들이라고 해서 허들룸에 이제 적합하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 제품에 여기 보시면은 카메라 렌즈를 가려놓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나중에 화상회의 들어가면은 이 카메라 렌즈가 열립니다.
네네.
그리고 다시 닫히고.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이제 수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있는 제품은 터치 컨트롤러 탭이라는 제품이고요. 여기에서 미팅에 들어가면은 바로 미팅이 들어가는데 카메라가 이렇게 열리죠.
어?
예.
야, <laughs> 아주 쉽네.
<laughs> 예, 그래서 예전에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auto framing 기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미팅룸에 들어와 있는 사람을 파악해가지고 프레임을 다시 잡아줍니다.
어, 어? 다시 주민된데요? 야. 네네네. 네.
그리고 나중에 스피커 트래킹이라든지 그리고 multi-view 기능도 이제 들어올 예정이에요.
음, 음. 네네네.
예, 그래서 그냥 눌러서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아무것도 하실 게 없는 거죠.
어, 네네네.
예.
그리고 이것이 다 녹화도 되고, 필요하다면, 뭐, 음, 네네네.
이제 지금은 줌을 들어와 있는데 줌에서 녹화하면 줌이 이제 녹화가 되는 거고, 팀즈 이런 데서 녹화 버튼 누르면 녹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이렇게 이런 거 할 때, 뭐 노트북도 갖고 오고, 선도 필요 없고, 이것만 딱 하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직관적으로 누구든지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뭐, 임원분들이고, 뭐, 이 IT 기기에 익숙치 않은 분들도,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지 않으면 노트북을 이제 들고 와서 이제 TV의 영상을 연결하기 위해서 HDMI 케이블 같은 거 연결하고 충전하기 위한 충전 어댑터, 그리고 네트워크 연결했으면 네트워크 연결도 해야 되고 카메라, 스피커, 마이크의 기능도 USB 형태로 이제 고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면은 연결을 하는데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맨날 사용의 경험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미리 세팅되어 있는 시스템을 간편하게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미팅룸을 쓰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자, 이런 것들을 실제 이제 셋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어쨌든 간에 셋업 하는 데는 얼마나 걸립니까, 보통?
예. 굉장히 좀 빨리 걸려요. 이렇게 랠리바 허들 같은 경우는 제가 설치를 했는데 한 5분?
음, 음.
10분?
<laughs> 에?
5분이면은, 예, 진짜 간단합니다.
어, 어, 어. 네.
5분이면 설치가 가능하고 펌웨어 올리는 시간도 한 10분? 이 정도 해서 최대한 30분 정도면은 그냥 이제 세팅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여기 선도 이렇게 연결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선은 저희가 미리 이제 여기 리모델링을 할 때 매립을 해놔가지고 그 케이블로 이제 연결한 거고, 사실은 이제 랠리바,
네. 아, 어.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 이미 회의실이 있다 했을 때 한다면,
아, 예. 근데 지금 이제 랠리바 허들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컴퓨팅 파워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별도의 PC 연결 없이 TV하고 HDMI 케이블만 연결이 되는 상태예요.
음.
그리고 저 랠리바 허들은 전원하고 네트워크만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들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있는 터치 컨트롤러는 탭 IP라고 해서 유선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요.
네네. 아이씨.
예, 그래서 이렇게 꽂을 건 없습니다.
아.
여기서.
아.
예.
진짜, 진짜 아주 심플하게 금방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셋업 하는 게.
저희 컨퍼런스 카메라에 없었던 기능 중에 하나가 이런 커버를 분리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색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모델을 구매하셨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미팅룸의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커버도 분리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 중에 이제 이지 클린 커버라고 있는데 그거는 패브릭 재질이 아니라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아. 음. 음. 음.
그래서 혹시 이제 이물질이 많이 묻을 수 있는 환경에서 그런 것들을 이지클린 커버를 이제 사용하시고 세척을 하시면서 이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 드린 거는 병원이라든지 공공기관, 뭐 교육할 수 있는 이제 학교 교실 같은 경우 먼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실 수 있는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냥 오늘 잘 봤는데, 실제로 오늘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얘기만 듣는 건 다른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걸 보는 시청자분들께서 나도 한번 저기 한번 가볼까?
음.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아, 일단 저희 오피스 위치는 CCMM 빌딩 여의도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쪽 저희 오피스도 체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 업무 공간으로 사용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또 데모용으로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일정 맞춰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한테 보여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똑같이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충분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혹시 오프라인의 면대면 회의 같은 느낌의 화상회의에 관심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셔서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DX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